난 뭐 했는데 벌써 고학번이 됐는지도 모르겠고 항상 물음표만 찍으면서 늘 하던 거 그 이상으로 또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무한 반복의 굴레가 이어지는 그런 나이.
벌써 그렇게 됐나? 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특히나 20살 때만 해도 이제 20대 초반이라는 그 프레임에 갇혀 있으니까 아, 그래도 난 이제 시간이 많이 있다 생각했는데 1년, 2년 이렇게 시간이 축적이 될수록 점점 벌써 이렇게 됐나? 난 아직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불안해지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저에게는. 정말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 같고 제 나이가 제 경험을 대변해 주지도 않고 힘들다의 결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학생으로서 그리고 나로서 살아가는 게 조금 더 힘들었다면 24살이 되면서, 그러니까 더 이상 23이 아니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이랑 맞춰서 살아가야 된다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살기 싫은데 이렇게 살아야 되네? 라는 생각에 갇혀서 사는 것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사실 20살 때랑 그렇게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아요. 사실은 뭐 그냥 한 학년 올라갔고 그냥 후배들이 생겼다 정도의 느낌? 그래서 20살 때 그냥 되게 놀고 싶었고 그랬던 마음이 그대로 있는데 조금 달라진 건 약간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게 좀 있는 느낌? 일이 많아져서. 네, 그렇습니다. 나이가 사실 저는 진짜 숫자에 불과하고 나는 그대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회적으로 나를 이제 올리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임으로 계속 내모는 역할? 나이가 들어질수록 더 많은 책임을 지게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 그런 정도로 저는 나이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20대 초반만의 그 어림? <laughs> 네, 이런 거.
<laughs> 25살은 20대와 30대의 딱 중간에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애매하면서 동시에 좀 더 내가 어른스러워져야 되는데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된 나이인 것 같아요.
제 인생 중에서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제 23년 인생 중에 23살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작년에 연구실에 있으면서 번아웃이 확실히 왔는데 쉴 새 없이 바로 학기가 시작되면서 번아웃이 확실히 온 것 같고.
23살 되게 궁금했어요. 나는 23살이 되면은 어떨까? 되어보니까 별거 아닌데 되게 부담스러워요. 좀 무겁죠. 어깨도 무겁고 머리도 아프고 발걸음도 무거워지는 것 같은. <laughs> 뭘 해야 돼서 뭘 하고 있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어서.
복학을 하고 다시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문제는 그때가 4학년이겠죠? 이도저도 못해본 대학생활에 한 스푼 얹어진 취업의 고민?
앞으로 해야 할 일, 그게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이제 책임감도 더 막중해질 것이고,
22살이 되면 군대 가야 되네? 라는 생각이 좀 더 와닿을 것 같다는 느낌? 네.
이번 연도는 더 내가 하고 싶은 걸 많이 하고 살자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글쎄요. 제가 사실 계약직이어서 12월 31일이 <laughs> 계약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laughs> 1월 1일에도 계약이 유지되고 있다면 아, 내가 일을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laughs> 하면서 새해를 맞지 않을까.
아, 제발 덜 힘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제발.
크게 타이틀을 잡으면 평범하게 사는 거. 지금 현재 맡고 있는 일들은 올해 안에 무사히 잘 끝났으면 좋겠다. 그 이후에는 이게 내 미래에 돌아봤을 때 아, 그래도 이 정도 했으니까 내가 여기 있는다라는 어느 정도의 만족감? 그런 걸 느끼는 게 꿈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하고 싶은 거랑 이제 해야 하는 거, 이 두 개가 좀 맞물리는 것 때문에 고민이긴 한데, 우선 아무래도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거?
상담사로서, 미술치료사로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내 스케줄을 정리할 수 있을 만한 전문가로 거듭나고 그 외의 시간은 전업주부로 저는 라쿤과 셰퍼드 한 마리와 이렇게 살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근데 그냥 어떻게 살고 싶냐를 물어보면은 그냥 제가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최대한으로 누리는 삶을 사는 게 제 꿈입니다.
열심히 벌어서 열심히 놀고 <laughs> 제 삶을 즐기는 겁니다.
약간 적당히 바쁘게 사는 게 제 꿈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너무 할 일이 없으면 그것도 또 너무 지루한 것 같고, 그래서 적당히 할 일이 많으면서 동시에 그 하는 일에 대해서 제가 약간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계속 하면서 사는 게 꿈이에요. 문화 콘텐츠 쪽이나 영화 쪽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쪽 업계에서 계속 일을 하는 게 제가 원하는 삶의 모습인 것 같아요.
내가 만족할 정도로 사는 거. 사실 그걸 모르겠어서 힘든 것 같아요. 나의 만족의 역치를 나도 모르겠어서.
제 자신. 스스로 본인이 본인을 좋아하는 거는 좀 어려운 그런 것도 있고, 내가 나 스스로를 인정해줘야 되는데 내가 나한테 원하는 기대치가 높고 너는 왜 그걸 못해? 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제 자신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내 기대치. 저는 옛날부터 저한테 기대가 높았는데 한 번도 그거를 만족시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나도 알아서 점점 기대치도 높아지고 하면 할수록 이 정도 달성했으면 됐는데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전 것 같아요. 일단 내가 내 스스로를 가장 힘들게 하고,
아무래도 불확실한 미래겠죠?
제가 실수를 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이제 막 사회에 나와서 내가 내 실수를 마주하고 그걸 보고하고 수습해야 하는 그 상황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반복되고 지루한 거? 그러니까 재미랑 완전 반대되는 개념인 것 같아요. 좀 새롭고 그런 걸 좋아하는데 너무 이 일이 계속 고여가지고 반복되고 너무 지루하면은 되게 그만하고 싶게 만드는? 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거는 아마 인간관계?
제가 취미 생활이 굉장히 많은 편이어서 네, 그런 취미 생활을 하면서 제가 좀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미래에 돌아봤을 때 이거를 해낼 수 있었다는 만족감과 과거를 돌아보면서 후회하지 않을 만족감 딱인 것 같아요.
태어났으니까 삽니다.
저는 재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밌으면은 하고 재미없으면 안 하고가 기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나를 움직이게 하는 건 이것도 내 기대치. 나의 기대치.
행복이라고 대답하면 너무 뻔하니까 <laughs> 만족이라고 합시다. 그럼 만족. 너 행복해라고 물었을 때 사실 우린 너무 많은 조건을 생각을 하잖아요. 뭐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야 되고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어야 되고 뭐 나의 인간적인 관계도 좋아야 되고 내 상태가 그냥 다 고루고루 좋아야지 행복한 상태가 되는 건데, 그래서 행복이란 단어보단 만족이란 단어를 더 좋아해요. 내 지금 상태에 만족하고 긍정적인 기분을 느끼고 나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여기지 않는 상태를 더 좋아해요.
불안감? 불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평소에 생각을 해오면서 현재 안주하면 발전이 없다라는 생각을 계속했었고, 그런 불안감으로 어떻게 보면 저는 계속 발전을 해온 거거든요.
어른이란 월말 정산을 하는 것. 이번 계약직을 계약직으로 안 끝나고 잘 끝내면 연말 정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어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연말 정산을 하고 나서야 어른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을 아무도 모르는 곳에 딱 던져놨을 때 본인의 행동에 어느 정도 책임을 지고 삶을 이어나갈 수 있는 사람?
어른은 정말로 모든 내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좀 더 남들이 저한테 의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가지고 약간 일단 기본적으로 제 감정 기복이나 그런 게 많이 안 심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약간 되게 기대를 많이 그러니까 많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어른스러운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한 40살은 돼야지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어른은 그냥 말하는 것만 보면 어른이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나이를 넘겼을 뿐 어른은 아직 아니다.
어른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 같은 게 좀 성숙해진 사람?
사라진 시간? 물론 좋으나 싫으나 어쨌든 국방의 의무 하나 때문에 이제 간 거니까 이제 1년, 뭐 누구한테는 6개월, 누구한테는 1년 3개월 정도 이제 사회로부터 좀 단절돼서 외딴 곳에서 거기 있는 조직 생활을 같이 하는데, 그러면서 내 개인이 좀 퇴색이 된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었어요. 근데 반대로 오면은 오히려 갇혀있고 단절되기 때문에 오로지 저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군대를 미뤄왔던 이유 중에 큰 것이 학생의 신분으로 그렇게 2년 동안 어딘가를 갔다 온다는 게 너무 손해가 크지 않나. 지금 당장 나는 제대로 배운 것도 없고 어디 정착되어 있지도 못하고 경력도 뭣도 아무것도 없는데 냅다 20대 초반에 그렇게 2년 동안 사회로부터 격리당했다가 다시 돌아오면 너무 손해가 큰 느낌이어서
약간 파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피할 순 없고 바다에 있는 사람이 파도를 피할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젖기도 하겠죠. 힘들기도 하고 되게 힘들기도 할 텐데 결국에는 파도가 치면 다시 빠지는 때도 있으니까 그냥 그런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살아가기 위한 원동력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살려면은 돈이 필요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해도 돈이 필요하고.
한 번도 풍족해보지 못한 것. <laughs> 항상 갖고 싶은 것, 하지만 절대 가질 수 없던 것.
돈이란 저의 행복을 찾아주는 <laughs> 존재입니다.
저는 여유인 것 같아요.
저는 애증의 관계라고 <laughs> 생각해요, 저랑. 돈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근데 돈이 없으면 못하고, 돈 또 좋아하고, 그러니까 애증의 관계라고 생각해요.
돈, 내가 너무 필요로 하는 것 있어도 부족하고 없으면 더 부족하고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에겐 주어지지 않는 것?
네, 항상 받을 때마다 왜 이것밖에 안 되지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세금 계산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세금을 많이 떼요. 나는 뭘 한 게 없는데 뭐 건강보험료가 그렇게 많이 나가는지 저는 진짜 상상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월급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많이 하면 많이 받는 그런 이유여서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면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laughs> 그게 충분하다 느껴본 적은 없는. 네.
제가 쓰기에는 되게 충분한 것 같아요. 제가 뭐 하고 싶은 거 다 할 정도? 네.
아니요. 충분하지 않아요. 생활비로 쓰면 저축하지 못하는 정도? 한 달 벌어서 한 달 사는 것 같아요. 일단 불안하다고 해야 되나? 좀 통장에 잔고가 있어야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내가 뭐 특별히 뭘 사는 것도 아닌데 그냥 밥 먹고 그러면은 정말 최소한의 생활만 하면 없어지거든요, 그 돈이. 그래서 저축을 못 한다는 게 일단 가장 큰 위험인 것 같은데, 저축을 해야 나중에 내가 무슨 큰 일이 생겼다거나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도움이 되는데 저축을 하지를 못하니까 그런 점에서 좀 불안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제 생일에 의미 많이 부여 안 하고 남의 생일에 의미를 되게 많이 부여하는 편인데, 저는 그냥 어느 날 중에 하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요즘은 조금 생각이 좀 바뀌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생일이라는 게 되게 특별한 날이기도 하구나라는 생각으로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생일이 좀 슬프고 아 그냥 내가 세상에 던져졌구나 큰일 났다 하는 날이었는데 요즘에는 생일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뭔가를 자랑을 해도 정말 아무런 시기 질투 없이 내가 생일인 거를 막 자랑하고 다녀도 아무도 뭐라 안 하고 다 축하해 주잖아요. 거의 대부분은. 그래서 생일은 좋은 날이라고 생각해요.
저 생일날에 그냥 아무 생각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굳이 생일이라는 거를 막 다른 친구들한테도 많이 티도 내지 않고 그냥 아, 그냥 하루네? 약간 이러면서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생일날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냥 돌아와가지고 맥주 한 잔 딱 하고 아, 생일이었다. 약간 그렇게 끝나서 그래서 굳이 생일에 대한 엄청난 막 특별한 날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생일날에 조금 슬픈 게 뭐냐면 약간 내가 쌓아오고 공들였던 인간관계와 내 주변 사람들과의 그런 유대감을 피부로 느끼게 되는 날인 것 같아요. 내가 얼마나 무슨 축하를 받고 연락을 받고 어떤 일이 있고 그 하루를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좀 그래도 내가 좀 잘 살았구나 싶은 때도 있고, 그래서 약간 저 스스로에 대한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되는 날?
생일이 약간 1년 한 연도간의 지표가 생일인 것 같아요. 생일을 기점으로 작년엔 어땠지? 이 생각을 하게 되는 날짜 지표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좀 더 애 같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laughs> 이렇게 하는 생각들이 되게 뭔가 25살이면 이것보다 좀 더 어른스러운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laughs> 계속 나 응애인데? 맨날 이러고 돌아다녀서 <laughs> 그만해야 되는데 계속 나 응애인데? 막 계속 그래서 저는 지금 나이보다 좀 더 애처럼 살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의 50%는 제 나이보다 어리고 저의 50%는 제 나이보다 늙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짜 때에 따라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혼자 있으면은 거의 막 더 나이가 많은 사람처럼 생각을 하기도 하고, 제 또래랑 했을 때는 제 진짜 그냥 원래 그 정도로 하는 것 같고, 사람들이 많으면 조금 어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같이 좀 많아지는 경향이 있고, 어린 친구랑 있을 때는 좀 같이 어려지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좀 나이에 맞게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항상 애늙은이 같았던 것 같아요. 항상 어느 나이대였건.
좀 애로 살고 싶은 애늙은이?
일단 예의, 상대방에 대한 예의나 그런 행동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애초에.
그냥 사람을 만날 때에는 느낌, 바이브 그런 거를 제일 우선시 하는데, 그냥 사람을 만날 때에는 아, 내가 이 사람이랑 있을 때 불편하지 않고 이 사람이 나를 해하지 않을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한데, 연애 상대로는 제 말을 안 거스르는 사람이 제일 좋아요.
그 사람이 나한테서 뭘 얻어낼 수 있지? 이를 좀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의 가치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제가 그 사람한테 어떤 사람이 되어줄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 눈밖에 나지 않을 수 있을까?
쉴걸. 좀 쉬었어야 됐어요. 좀 체력을 준비했어야 됐어. 체력을 준비했어야 되는 것 같고, 정서적인 안정을 준비했어야 돼.
여유는 좀 가질 걸. 23 돼도 이렇게 힘든데 22 때 뭘 그렇게 아등바등 살았나.
저는 제 행복이 제일 중요합니다.
가족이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최근에 좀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은 게, 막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막 대화를 하고 놀다 보니까 가끔씩 허무한 느낌이 좀 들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럴 때마다 가족들이랑 대화를 나누면 가족들은 진짜 어떠한 것도 고려하지 않고 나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고 조언을 많이 해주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가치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냥 자유로운 거나 재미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인생의 주체는 저니까 나를 가장 잘 믿을 수 있는 그 동반자는 결국 나니까 제 스스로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하고 있는 덕질들? <laughs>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 <laughs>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잘 안 될까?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이 왜 잘 안 될까? 당장 조금 조그맣게 만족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이 조금 멀리 있다고 생각되지 않나. 근데 계속 멀리 있거든요, 그게. 결국은 내가 지금 당장 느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
사람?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중요하고 내 주변에 누가 있는지 이것도 너무너무 중요하고 내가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는지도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휴학을 꼭 하세요. 23이면 <laughs> 만약에 여러분이 대학을 다니고 있는 23살이라면 휴학을 꼭 해보세요. 절대 휴학하지 않고 스트레이트로 졸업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23이면 만약에 대학을 다니고 있다면 꼭 휴학을 하세요.
일단은 되게 사회생활을 하는 거는 <laughs> 정말 생각보다 힘든 일인 것 같고, 그렇다고 학교를 다닌다고 굳이 막 학교가 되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막 계속 과제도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냥 진짜 <laughs> 현재를 즐기면서 사는 게 최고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조금이라도 알아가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